자, 바로 국야 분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 1, 2는 올라갔고, 맨날 말하는 거 있죠. 엄지척 한번 부탁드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야 먼저 하고 끊어드리고 올려드리고, 1야 하고 또 끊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야는 한 10분이면 될 것 같고, 1년 한 15분 요 정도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하고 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데스파이네, 그 다음에 기아 양현종, 그 다음에 8.5 정도 주겠죠. 뭐 7.5나. 이거는 저는 뭐 평소에 주는 거나 드리는 거 보면 알겠지만은 분위기가 많이 뭐 그 용병 한 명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게 이제 김도영이 뭐 대체를 해주고 있긴 한데, 저는 이 경기는 KT 역배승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양현종은 계속 내가 오버 본다 했죠. 김광현은 언더 계속 봐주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양현종이 지금 최근에 좋은 투구를 해주고 있는 거 맞긴 하지만은 확실히 이제 나이도 어느덧 한 35 정도 안 됐나? 확실히 이제 aging curve가 올 때가 됐습니다. 내 기준에서는 이제 그걸 이제 약간 제구로 좀 덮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옛날만큼 이제 컨디션이 막 되게 좋고 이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분위기가 한번 망해지다 보니까 지금 순위도 거의 내려올 분위기고, 그다음 KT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오버 보면 되겠죠. 왜? 타격이 이제 되는 부분들이 이게 고참이 딱 해주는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뭐 많이 올라오진 않아도 계속 전체적인 분위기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생기고 있는 게 이제 KT 위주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또 감독이 없었을 때가 있잖아요. 감독이 결장해갖고 안 나온 날도 있었는데 그때도 뭐 전혀 뭐 문제없이 이렇게 경기를 또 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다른 또 고참 또 황지균이 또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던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KT 쪽으로 보는 게 훨씬 맞다고 생각합니다. 데스파이는 승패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닝 히터니까 이닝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잡아주니까 제가 봤을 때는 KT 역배 쪽으로 프랜승 쪽으로 찍으면 되고, 기아 마에는 최소 좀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흑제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바 기아 역배, KT 역배, 뭐 KT 프랜스 요렇게 셋 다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운드 안정적이고 선발 안정적이고 타격감 좋고 기아는 좀 뭐 편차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당장 못 들어가죠. 근데 이제 정을 줘놨으니까 뭐 2점 이제 그 데스파인의 성적이 안 좋으니까 그거 받은 거 말고는 뭐 전혀 문제가 없다 생각합니다. 알겠죠? 어차피 양현종도 같이 점수 줄 거고, 뭐 그렇게 지금 ERA도 지금 거의 에이스인데 3.53이면은 몰라, 승패로 보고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좋을 수도 있겠지. 근데 이제 또 맞대결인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KT가 또 공략을 했던 부분들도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기아가 좋은지는 모르겠다 생각합니다. 최소 프레는 할 수 있다. 뭐고 그저께 뭐냐 일요일에도 제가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해서 먹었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프렌이 뭐 1.5나 6 정도 된다면 충분히 또 프렌 쪽으로 접근해 볼 수도 있는 그런 경기지 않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LG랑 백정현 못합니다. 은퇴식 잘 이기고 왔고 말이 안 됩니다. 알겠죠? 볼 게 없죠. 뭐 엘마업이지 뭐. NC도 뚝 뺐는데 뭐 못 팰 게 뭐가 있노? 지금 LG는 그래 많이 이겨도 지금 키움하고 격차가 좀처럼 줄지 않아요. 지금 키움이 50승 1무 28패고 LG가 45승 1무 30패거든. 그러니까 3경기 덜했어. LG가. 당연히 고척이니까 그거 차이겠죠. 근데 해도 줄지가 않아.
S 희망 S님 추천 감사합니다.
굳이 뭐 얘네가 우승시켜줄 것도 아니고 이 확정 배트맨 보답해줄 것도 아니고 마인 정도야 뭐 걸림길이겠죠. 근데 지금 또 롯데를 그러니까 LG가 확실히 세졌어. 다 공감할 거는 확실히 세졌다. LG가. LG 트윈스라는 팀 자체가. 그러니까 옛날 하면은 아이고 뭐 오래 가겠노 씨 뽀록이지. 내려가겠지. 한때뿐이지 이라 얘기하잖아. 근데 그런 거 없잖아 올해. 맞죠? 키움도 언젠가 쟤네 사이클이 떨어지긴데 저기 투수들이 그 중간계투들이 근데 계속 버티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봤을 때 그냥 봅니다. 설명 따로 할 거 없고 최강 대 최약이 만나는데 어떻게 뭐 갑자기 삼성 역을 뜬금없이 봅니까? 저는 또 주말에 NC 프렌 갔죠. 롯데 프렌 때문에 올킬이 안 됐지만은 그죠? 그냥 봅니다. 알겠죠? 그냥 뭐 하면 1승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뭐 운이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건 이제 마인 프렌 정도야 모르겠지만 그리고 백정현이 또 잘한다고 해서 삼성이 또 이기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죠? 백정현이 잘했어. 자기는 잘했어. 그래서 선발 투수가 힘들어. 지만 잘한다고 승리를 먹을 수가 있나? 그건 또 아니잖아. 되게 잘했어. 그리고 막 2점 차로 해갖고 3점 차로 해갖고 이기고 있어. 불펜 싸움에서 또 깨지잖아. 삼성이 작년만큼 불펜이 좋지 않으니까. 맞잖아. 그거 많이 썼어. 또 NC전에. 좀 쓸데없는 애들이라 하더라도 좀 뭐래도 17땡 하면서 이게 피로도도 상당히 장난이 아니라고. 뭐 최충연도 몸 푸는 거 내가 사진 찍어서 올려주고 됐잖아. 그지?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이래저래 봤을 때 그냥 이제 똥배 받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인 쪽 오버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뭐 따로 이건 뭐 분석할 필요는 없는 경기다 이렇게 생각할게요.
켈리는 뭐 말할 필요가 없고 루친스키랑 투탑이고요. 여러분 이제 궁금한 게 정배대인가 아닌가 그게 궁금하잖아. 근데 지금까지는 이제 뭐 두 경기밖에 안 했죠 아직. 랜더스 봅니다. 아주 정석적으로 봅니다. 8.5는 오버 볼 거고, 뭐 LG전 보면 되고, 박세웅은 뭐 해결이 안 되고 있고 반전을 못 치고 앉아 있고, 그래 보면 되고요. 그냥 그 다음에 SSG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얘 친구는 승운을 잘 먹는 친구죠. 그리고 타격적인 부분도 쳐줄 때 다 쳐주고 앉아 있는 거고, 6이닝 이상 넘어가도 뭐 그렇게 좋진 않고, 또 에이스라는데 국내에서 1선발 에이스인데 5승 5패, 상당히 초라하기 짝이 없죠. 그죠? 랜더스 만났을 때는 항상 그 홈런적인 부분이 문제가 됐었고, 5회 이런 적이 많았어요. 4회 5회 잘 끌고 가다가 맨 마지막에 난리 난 적이 많았거든. 그래서 결국은 문제가 생긴다는 거고, 그다음 어제 또 하재훈이 또 선제타 이렇게 나왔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오버 쪽으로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랜더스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창모 1위 보고 저리 봐도 안 질 것 같아요. 그냥 NC 승, 마인승 다득점. 오늘 지면 뭐 하려고 이틀 삼성전에 쎄 빠지게 해서 이기고 타격전하고 분위기 올리고 그랬노. 알겠죠? 라미레즈 뭐 없다 했잖아. 뭐 없잖아. 수배로 두통 장난 아니랍니다. 됐죠. 뭐 이렇게 했잖아. 뭐 리빌딩은 변화의 과정이다는데 뭐 변화인데 변화가 무슨 변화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보겠습니다. 그냥 순위가 낮아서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뭐 그러면 1.3 받으면은 역겹다고 할 거 아니야. 어쩔 수 없잖아. 그거 알아서 가세요 이거. 알겠죠? 뭐 이런 경기입니다. 설명 대충 하는 게 아니고 넘어갈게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못 가겠습니다. 나. 다 가는 건 어쩔 수 없고 1.48에서 깎였죠. 뭐 생각보다 많이 안 깎였는데 똥배 받아도 많이 가겠습니다. 만약에 보면은 키움, 그 다음에 두산. 요거는 이제 족같은 키움. 어쩌다 보니까 이영하가 키움 킬러가 돼버렸는데 유일하게 딱 강한 팀이야.
그랬던 것 같기도 해. 얘 나왔을 때 은근히 얘가 호투를 해봐갖고 오바를 갔을 때는 뭐 되게 답답했었고 언더 갔을 때는 뭐 얘도 도와주네 이런 느낌이었거든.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두산 프레는 볼 생각이고요. 키움이 정비가 맞죠. 그 다음 이거는 또 저득점적인 부분은 볼 겁니다. 타선 안 되는 거는 너무 잘 알끼고 뭐 둘 다 좋은 건 아니야. 둘 다 좋은 건 너무 아니고 뭐 옛날 두산 아니죠. 옛날 두산은 아닌데 뭐 언어바나 승패 보면 항상 연장이 좀 많고 1점, 2점 차 경기가 상당히 많아. 맨날 7, 오늘도 아마 7.5 받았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아니면 언더 쪽으로. 키움도 막상 여러분 그 야구장 그냥 직관만 가도 도대체 키움이 왜 2등이지? 아무리 투수가 좋고 선발 투수 좋고 중간계투가 어느 정도 잘 버텨준다 하더라도 뭐 그렇거든요. 그래서 넘어갈 산 막 되게 막 뭐 2면은 약간 얘 지나면 얘, 얘 지나면 얘니까 타선적으로 되게 힘들어 보인다, 붙인다, 거르기 힘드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얘 고르면 얘 좀 어떻게 해가지고 하고 그다음 또 푸이감 어떻게 흘러가고 요렇게 생각을 하는 팀 중에 키움이잖아. 그러니까 이 치고는 죽밥 같은 느낌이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프렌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고, 그 키움 뽕 감을 때 많이 묻잖아. 의심 안 하고 뭐 족같은 키움도 안 하고 많이 갔었잖아요. 그래서 프렌 쪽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 역배는 1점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드니까 요번 시즌 같은 경우 타격적으로 이제 노쇠화된 선수들도 많고 하수분인데 이제 요번 하수분 야구는 이제 1군 경기를 많이 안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경험을 더 먹어야 돼. 그래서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알겠죠? 녹화 끝.